안녕하세요, 감놀자입니다. 어, 이제 조금만 지나면 정말 캠핑하기에 좋은 날씨가 되죠. 우리가 캠핑하게 되면, 안 그러면 야외 활동하게 되면 초봄부터 한 유월달까지, 그리고 구월달부터 한 십일월달까지가 어찌 보면 캠핑이나 야외 활동하기 최적의 조건이죠. 왜냐하면 날씨가 그렇게 무덥지도 않고 춥지도 않은 나이, 날씨니까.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앞으로 야외 나가게 되면 이렇게 버너 종류 되게 많죠. 이렇게 버너 종류를 많이 사용하게 됩니다. 근데 대부분 이제 버너 같은 경우 부탄가스나 원형 이런 거 한 개 정도 연결을 하게 되는데, 저 같은 경우는 캠핑하든가 야외 활동 보면 이 한 개 가지고 하면 좀 쓰다 보면 가스가 떨어지는 경우 되게 많아요. 그래가지고 저는 이렇게 이제 잰더를 사가지고 이 케이블 사가지고 연결해가지고 보통 이제 세 개 연결해가 사용합니다. 근데 마트나 이런 데 이제 구매하게 되면 이렇게 네 개가 한 묶음이 되다 보니까 이렇게 세 개를 이제 사가지고 이렇게 연결, 세 개 연결하고 나면 항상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이 하나가 딱 남아요. 이게 보관하기 또 참 애매하고, 안 그러면 같이 캠핑 같은 박스 같은 데 한 개 넣어놨고 이제 열심히 잘 쓰다가 또 세 개가 다 떨어지면 또 한 개만 꼽아도 되긴 되지만 아, 좀 불편해가 또 이제 한 개 돼가 두 개만 또 빼가 쓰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근데 이게 생각보다 불편해요. 뭐 캠핑 해보신 분은 제, 제가 이야기하는 게 어떤 말인지 충분히 이해하실 거예요. 왜? 네 개 돼 있기 때문에 네 개가 한 번에 더 연결해가 사용하는 게 좋거든요. 근데 세 개짜리 있는 거와 네 개짜리 있는 거는 가격이 좀 차이가 나고 보관하기도 약간 좀 그런 게 있는데, 우연히 제가 몇 년 전에 비알엑스 큐 파이브하고 어, 어떤 거 소개하면서 그 제품이 같이 있었냐면 가스 순간 온수기 테스트 한다고 어, 그 제품하고 같이 패키지에 있는 거 사가지고 네 개의 가스를 넣는 게 있었어요. 요게 지금 영상에 조그만하게 지나갈 거예요. 어, 그 제품은 순간 가스 온수기에 같이 포함된 제품이었어요. 근데 그 순간 가스 온수기가 성능이 그렇게 만족스럽지 않았어요, 제가 기억에. 근데 그 파란색, 녹색 통은 안에 있는 네 개짜리 연결하는 게 상당히 괜찮았어요, 제 기억에. 그래가지고 어, 가격만 저렴하면 제가 한번 사면 좋겠다는 생각이 있다가 이번에 알리에서 우연히 쇼핑하다가 이런 식으로 통 전체 파는 게 아니고 앞판만 딱 판매하더라고, 별도로. 오, 이거 괜찮다. 돈 많은 때 뭐 행사할 때 하면 뭐 쿠폰 미기 뭐 만원 중반 정도까지 또 살 수가 있는 이 제품이 이 케이스 별도 해가지고 판매하더라고요. 어, 정말 괜찮겠다 해가지고 제가 한번 소개해야 되겠다 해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요 뒤에 보면 밑으로 내려간 부분이 있어요. 이게 바닥 이제 이렇게 눕히가 사용할 때 이게 바닥면이거든요. 근데 이거만 있으면 굳이 눕힐 필요는 없죠. 근데 비알엑스 큐 파이브가 처음에 이거 옆에 눕히 가지고 사용하는 버전으로 출시한 제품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부탄가스 사가지고 막 그냥 원터치니까 꽂고 돌리면 끝이에요. 장착되죠. 두 개. 그게 난 이 앞판만 따로 파는 게 너무 마음에 들어. 플라스틱이냐고 오해할 수 있는데 아닙니다. 충분히 안전하게 철제 같아요. 스텐인지 철제인지는 제가 기억을 못하는데 일단 튼튼합니다. 가스 셀 염려 없어요. 끝나고 우리나라 가스 안전공사에서 승인받은 제품은 아닌데 이렇게 네 개는 연결해가지고 이렇게 세워놓고 사용해도 되고, 요 뒤에 표시 있는 거 밑으로 내려온 라인이 있거든요. 이 부분에 이렇게 눕히도 사용해도 상관없는 제품이에요. 그 요 앞에 연결 젠더 이렇게 해가지고 연결한 다음에 연결한 다음에 이런 식으로 사용하면 뭡니까? 이 네 개 보통 마트에서 파는 거 이 네 개 뭐 세 개짜리 이거 사용하면 한 군데 빼가지고 한 개 보관해야 될 필요 없이 일률적으로 네 개를 같이 다 가스 소모하면서 장시간 사용할 수 있잖아요. 근데 돈이 비싸냐? 이거 사는 가격밖에 안 해요. 이 세 개 이게 한 이만 원 얼마 정도인가 할 건데 어찌 보면 요거보다 더 저렴할 거예요. 뭐 저렴하게 사면 만 오천 원까지 살 수 있어요, 행사할 때. 근데 요거 행사 안 하더라도 이만 원 극초반 이만 오백 원 정도 하던가 안 그러면 행사하면 만원대 중후반이 돼요. 그리고 포인트 매기면 만 오천 원대가 구매 가능하거든요. 그리고 보관하기 힘든 거 아니고 되게 저렴하고 작고 네 개가 동시에 가스 넣다 보니까 마트에서 이렇게 한 팩을 사더라도 다 사용할 수 있으니까 굳이 빼가지고 한 개 보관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어, 개인적으로 이 가격에 이 정도면 상당히 괜찮은 메리트가 있다고 보고요. 이, 요 부분만 들고 다니기 이제 좀 멋이 없다 그러신 분은 안 그러면 테이블 같은데 나는 밑에 가지고 탁탁 원터치 꼽, 꼽는 거 디아이와이 하고 싶다면 요 앞쪽에 보면 피스가 네 개가 있거든요. 장착할 수 있는 거. 이거 이용해 가지고 테이블 같은데 밑에 딱 올려놨고 요 부분만 올려가지고 조립해 가지고 밑에서 테이블 탁 꼽으면 되잖아요. 길쭉이가 좋은 게 솔직히 이렇게 원터치가 된다는 거잖아요. 길쭉이가 좋은 게 부탄가스 이렇게 쓰시면 돼요. 그래가지고 이게 비엑스, 비알엑스 큐 파이브의 전면판에 있는 이 제품, 오, 이거만 개별로 판매하는 거 보고 오, 되게 좋아가지고 바로 구매해서 보자마자 그래가지고 딱 사고 나니 제가 구매한 것보다 조금 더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방법이 있더라고. 일단 저는 쿠폰하고 다 묶기 가지고 한 만 칠천 원, 만 육천 원 정도 주고 샀거든요. 근데 뭐 행사할 때마다 틀리지만 최저가 사면 한 만 오천 원 정도도 구매 가능하고, 이렇게만 오면 그런데 이렇게 전용 케이스가 같이 옵니다. 그래가지고 어 캠핑 이제 앞으로 많이 할 수 있는 시즌 오면 이 네 개 한 번에 연결할 수 있는 아이템 정말 가성비가 괜찮아 가지고 한번 소개해 드립니다. 뭐 요 젠더는 이제 보통 이제 저처럼 이렇게 세 개 꼽아 쓰시는 분, 네 개 꼽아 쓰시려고 생각하시는 분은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겠죠. 기본적으로 이거 다 가지고 있겠죠. 그리고 길게 안 하고 바로 연결해 가지고 쓰시고 싶은 분은 요게 이 버너에 이 젠더에 이게 맞습니다. 안 맞는 게 아닙니다. 이렇게 연결하면 됩니다. 원형 타입 있죠. 원형. 이렇게 길쭉이 타입 말고 원형 타입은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 연결하면 딱 맞게 돼 있어요. 원형 타입 작은 거, 넙떡한 거. 그 잰더 같은 경우는 이렇게 무조건 맞게 돼 있고, 저는 이제 이런 젠더에서 이런 세 개 연결하는 거는 부탄가스 길쭉에 연결할 수 있는 제품으로 이제 변화하는 제품이죠. 그러면서 세 개짜리, 네 개짜리. 그리고 이런 식으로 사용하고 싶은 분은 원형 타입은 저처럼 선이 짧아도 상관없다는 분은 이 연장선 필요 없이 바로 꼽아서 쓰시면 됩니다. 제가 볼 때 이 제품보다 이렇게 이제 사용하는 게 훨씬 낫고 안정감이 있기 때문에 가격도 저렴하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 한번 소개해 드렸어요. 캠핑 하시는 분에게 이렇게 이제 화력 사용하기 위해서 버너 이런 제품, 이런 제품이 사용하다 보면 필히 고민하게 돼 있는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이렇게 해가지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정말 가성비 괜찮은 사구 연결할 수 있는 잰더, 어, 가격 가성비도 괜찮습니다. 자, 다음에 또 다른 괜찮은 제품 있으면 한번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